속보입니다. 이제부터 로벅스를 가지고 있는 만큼 전투력이 세진다고 합니다.
애들아 안녕.
피해도 아니야, 노비야?
이게 무슨 일이야?
누니부 도망가야 해. 오똑똑이 학교를 지배했어.
뭐라고?
로벅스가 있는 만큼 전투력이 세진다는 거 들었지?
로벅스가 10만 개.
너도 빨리 와서 내 노비가 되어라.
누니부 빨리 이쪽으로 와.
이 목소리는?
3, 2, 1.
어딜 도망가 노비야.
텐도야, 진짜 오랜만이야.
그러게 엄청 오랜만에 등장하는 것 같네.
지금 큰일이야. 오똑똑이 학교를 지배했어.
괜찮아 누니부, 내게 방법이 있어.
뭐야 이건?
이제 학교는 지배했으니 세상을 지배해볼까?
그만해 오똑똑.
뭐야, 도망간 노비가 다시 왔네.
누니부 도망갔어야지.
잠깐만, 근데 누니부 로벅스가 40만?
너 어떻게 된 거야?
지금 겜톡톡이라는 어플을 받아서 그래.
겜톡톡?
응, 겜톡톡 미션으로 들어가서 플레이하면 이렇게 엄청난 별을 받고 로벅스나 기프트카드 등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어.
나는 아이폰이라서 안 될 거야.
나도 아이폰 쓰는데 앱스토어에 겜톡톡 검색하면 가능해.
다운받아서 brainrot 해야겠다.
추천인 입력할 때 추천 누니부 5글자 입력하면 100%로 100별을 받고 할 수 있어. 지금 로블록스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 얼른 해봐.
아싸, brainrot 잔뜩 얻어야지.
어딜 도망가 똑똑아, 이제 혼나야지.
한 번만 봐줘.
어떻게 할까?